아, 더워.
기력 뺄, 기력 뺄란가, 뭐, 지랄을 해. 뭐?
엄청 잡았네, 여러분.
어, 어떠? 이거 올라오고 있어, 이거?
네, 배 걸리겠다. 오! 와!
오징어 말라버리겠는데?
왔어. 와! <laughs> 와! <laughs> 터졌어. 어, 뭐야, 저거. Oh my god. <laughs> 폭탄이다, 폭탄. 어?
채비를 세게 해.
와.
지금 한, 한 마리가 아쉬운 판에 지금
<laughs> 저거 봐라. 웃긴다.
앞에서 나오네.
이게 발 앞에서. 에이.
왔어, 왔어, 왔어.
오. 아, 더워. 이거 아까 금방 더 작다. 먹물을 오지게 쏘네. 아! <laughs> 엄청 작네. <laughs> 한번 씻어. 물에, 저쪽 물에다가 빠지면 어떡하려고 그래. 먹물문 애들이 다 도망간다, 물고기들이.
왔어. 오. 느낌이 크다. 엄청 세게 챔질했어, 나 지금. 다 뿜어, 다 뿜어. 와, 왜 이렇게 쬐깐해. 근데 <laughs> 엄청 묵직하네. <laughs> 오. 짠. 찍었어?
응.
<laughs> 와. 오씨, 깜짝이야. 오, 묵직해. <laughs> 긴가민가하게 붙어있네.
깨먹고 잘한다니까.
아우, 뜨거워. 잡고 싶은데. 왔어. 왔어. 봤어? 챔질하는 거 봤어? 두 손으로 챘어. 얘 안, 안 뿜어가지고. 와, 근데 다 요만 시간에.
저기다, 저기다.
<laughs>
물 한번 씻어.
가지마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응. 와, 많이 쏜다. 엄청 많이 쏘네.
그냥 전화 한번 해볼까? 어디 있나?
음.
사실 토마토 잘하는데.
거기도 나오는데. 사진 찍어야지.
나오긴 하네.
와, 와, 와. 오, <laughs> 어, 먹물, 먹물, 조심, 조심. 물에다 뿌리세요, 물에. 물에다. 와, 와, 와. 진짜 쭈꾸미 아니야? <laughs> 쭈꾸미. <laughs> 와. 오. 왔어! 오호호호. 잘 나온다. 와우. 엄마, 빠졌어! 아, 빠졌다, 빠졌다. 쭈꾸미, 쭈꾸미. 이모 왜 이렇게 좋아? 쭈꾸미. <laughs> 오. 사진 찍어야지.
왔다. 또 빠지면 안 되는데? 또 쭈꾸미야. 또 쭈꾸미. <laughs>
아니, 잡힙니까?
그냥 마리수로 좀 나와요. 몇 마리수.
아, 그래요?
예.
오, 괜찮은데?
큰.
우리 여기
<laughs> 예.
감사합니다. 크다, 근데. 쭈꾸미가 아닌데 저거 문어 아니야?
쭈꾸미, 쭈꾸미.
쭈꾸미예요?
예. 저기 같은데? 왔다! 왔다. 아이씨. 계속 쭈꾸미만 나와. 와! 떨어졌어. <laughs> 떨어졌어. 아까도 떨어져가지고.
와, 크다.
그죠? 와. <laughs> 여기 쭈꾸미만 나와, 여기. 오, 이거 막 끌고 간다. 끌고 가요, 막. <laughs> 어, 빠지면 안 돼. 오이, 또 나와. <laughs> 너 왜 이렇게 탈출하냐? 아, 엄청 커가지고. 이거 싹. 엄청 탈출하네. 탈주범. 나오지 마. 저기, 저기.
저기요?
저기 건물 있잖아요.
네.
거기 앞에서 하세요. 오! 오! 내 거 쭈꾸미! 너 언제 나왔어? 너 기어 나왔네. 이 자식이. 안 돼. 이거 씻어서 라면에 넣어 먹겠습니다. 미끄럽진 않네. 다행히 물이 덜 뻗어가지고. 씻을 수 있겠다. 히히히. 왕눈이 걸렸네. 엄청 걸려있구나, 엄청. 이거 찍어야 되는데. 또 찍었나? 아, 왜 이렇게 터졌어? 아, 옷 안 보이네, 옷 때문에. 엄청 짜네.
살았어. 좋습니다.
이제 담아드릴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.
<laughs>
그만, 내가 담아줄게. 그만, 담아줄게.
아니, 이
응.
오.
어, 쭈꾸미 있어?
아,
그렇죠. 안 추워서 국물 안 먹어도 더 먹어.
안 나올 때 이렇게 먹고.
그래요. 고기도 안 나오는데. 라면이나 먹어.
음. 이거 어떻게 잘라 먹는데? <laughs> 먹는 것도 일이네.
입으로 씹어서 먹.
아. 음.
쭈꾸미 한 마리 드세요.
음. 아, 나 손톱.
먹어볼까?
저 근데 거기보다 훨씬 낫다. 어.